네, 안녕하십니까. MK브라더스입니다. 저번 편에서 세면대 100% 사용하기 편하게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걸 올리면서 세면대에서 머리를 감아도 머리카락이 안 걸린다 이렇게 큰소리 뻥뻥 쳤죠. 그거에 대해서 정말 머리카락이 안 걸리고 잘 사용할 수 있는지 해명 비슷하게 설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면대에서 머리 감으면 정말 편해요. 저희 집에도 여자들이 많은데 머리가 이 정도씩 돼요. 머리 다 감습니다. 세면대에서 이렇게 감으면 정말 편하거든요. 한번 여러분도 똑같이 설치를 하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설명하기 전에 특허 자랑. 제가 받은 특허입니다. 보면 세면대용 팝업식 개폐장치. 제가 세면대에 어떻게 하면 이 세면대 팝업, 이거 이름이 팝업이거든요. 팝업 머리카락 안 걸리게 할까 연구 끝에 받은 특허입니다. 이따 제 특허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 세면대입니다. 세면대의 가운데 물 내려가는데 이렇게 이 뽁뽁이 있죠? 이거 이름이 팝업입니다. 세면대 팝업. 세면대 팝업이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다 갖다 놨는데, 이 보시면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세면대 구멍에 머리카락이 걸려서 여기 다이소에서 이거 팔거든요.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는 거, 이걸로 하면 뭐 머리카락 잘 빠진다고 해서 이렇게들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이렇게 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 하시는 분들은 세면대 편하게 사용 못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머리카락을 많이 건졌습니다. 엄청 불편하죠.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 세면대 팝업이 이런 걸 쓰고 계신 거예요. 이게 보면 어떻게 생겼냐, 이게 뚜껑이 그나마 열리는 제품이 있어요. 이게 안 열리는 제품은 더 문제고요. 자, 보시면 혹시 보이시나요? 안에 이렇게 일자가 있어요. 이렇게 일자가 왜 있냐, 이 세면대 팝업이 눌러지는 그 반작용 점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일자 대가 있는 거예요. 이 대에 그렇게 머리카락이 걸려요. 그냥 이렇게 살포시 올라가 있는 게 아니고 막 빙글빙글 감고 있어서 이게 이렇게 안 나오는 겁니다. 머리카락이. 거기다 뚜껑까지 이렇게 닫혀 있으면 안에가 어떻게 돼 있는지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다 막 이렇게 쑤셔가지고 머리카락을 빼내는 겁니다. 이게 옛날식, 옛날에 다 이렇게 생겼었어요. 가운데 보면 가로장이 있다. 그래서 팝업에 그렇게 머리가 걸렸다. 요즘은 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보면 이 안에 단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단턱이 눌리는 겁니다. 이 구심, 이게 잡아주는 반작용점이 이 단턱이에요. 옛날에는 가로장이었으면 지금은 동그라미 단턱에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놓고 집어넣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가지고 머리카락 청소를 하는 거예요. 자, 보면 아까랑 다르게 관이 뻥 뚫려 있죠. 머리카락이 걸렸다 하면 얘만 빼서 청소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서는 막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감아도 엄청 편하죠. 머리카락이 걸리면 빼내면 되니까. 그런데 되게 불편하게 생겼죠. 이런데 머리카락이 많이 걸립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게 있고요. 자, 이렇게 생긴 제품도 있어요. 얘는 이런데 또 머리카락이 좀 걸려서 빼기가 참 불편해요. 이런 제품도 있고요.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얘는 좀 빼기가 편하겠죠. 그런데 얘는 약간 설치를 해놓으면 얘가 약간 흔들려요. 얘는 동그랗게 구심점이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뽁뽁이를 할 때 흔들리지 않는데 얘는 여기에 걸리거든요, 내 점이. 그래서 누를 때 약간 흔들걸림이 있는 게 단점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설치하기 편하게 요새는 손으로 이렇게 돌리게끔 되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거 되게 편하거든요. 이런 거 구매하시면 돼요. 자, 이런 것도 손으로 돌릴 수 있는데 이런 제품들은 공구가 필요해요. 그래서 얘는 좀 불편하다. 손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으면서 뽑을 수 있는 구멍은 이렇게 뻥 뚫어진 이 제품을 일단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면대 팝업 고르는 방법이에요. 손으로 돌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얘를 완전히 뺄 수 있는. 그러면 이런 게 필요 없죠. 여기서 뭘 이렇게 나뭇가지나 뭐 이런 걸로 막 쑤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빼서 청소하시면 되기 때문에. 머리를 감고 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세면대를 이용하려면 이런 제품들을 꼭 사용하셔야 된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요. 머리카락이 걸리는 데는 두 군데입니다. 한 가지는 세면대 팝업, 요 안에 옛날에 여기 가로장이 있을 때, 또 한 가지는 바로 에스트랩에서 걸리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에스트랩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고 하면 여러분 집에 안 걸립니다. 이거 에스트랩에도 물때는 끼지만 머리카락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에스트랩을 거쳐서 배관까지 나가는데 아무런 걸림이 없어요. 왜? 다 면으로 돼 있어서. 그런데 요즘은 요 일자 트랩이라는 걸 많이 쓰거든요. 설치가 쉬워서. 일자 트랩을 보면 이거 제가 지금 요거는 좀 저긴데 설치할 때 여기에 그냥 고무로 돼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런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지금 요건 좀 설치가 좀 힘들어요. 자, 요걸 열어보면 이 안에 부속이 있어요. 이 부속이 왜 있냐면 일자로 돼 있을 때 어디 한 군데인가는 냄새 차단 장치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자, 요런 제품이 이렇게 물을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그렇게 머리카락이 걸립니다. 머리카락이 걸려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거 반드시 빼서 버리고요. 냄새 차단 장치를 여기서 이렇게 에스트랩을 하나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면대 팝업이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이제 다시 요거는 다시 끼워주고요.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배수구까지 걸림이 없어요. 머리카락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면대를 완벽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되게 간단한 거예요. 에스트랩 이렇게 한번 접어서 끈으로 꽉 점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물이 요만큼 고여서 절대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제가 매일 얘기하는 이 밑에 실리콘으로 완벽하게 밀봉을 해주셔야 된다. 이 부분 있잖아요. 배수관하고 공기가 새나오지 않게 이렇게만 해주시면 세면대의 하나의 완벽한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설치를 했을 때 맘대로 머리도 감고요. 거기서 뭐 걸레도 빨 수 있고요. 맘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거를 빼지 않고 그대로 넣어 놓으신다. 이걸 일자 트랩으로 그냥 쓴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것 때문에 왜 이걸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면대 사용이 정말 하기도 싫죠. 그러면 그렇게 사용하면 된다. 이게 팩트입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 특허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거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제품인데 이런 게 다, 자, 여기 넣어서 빼서 청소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것도 사실은 되게 불편합니다. 불편한 작업이에요. 맨날 빼서 청소하고 또 집어넣고 뭐 쓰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그런데 불편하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팝업은 바로 이겁니다. 자, 너무 심플하죠. 얘는 만약에 머리카락이 걸리면 이렇게 옆으로 쇽 하고 빼서 버리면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항상 얘기했듯이 이게 이 뽁뽁이가 눌리려면 반대에서 잡아주는 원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얘가 눌립니다. 이렇게. 저는 이것도 안에서 뭔가가 잡아줘야 이렇게 눌리겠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이 안에 보면 단턱을 만들지 말고 양 옆에 홈을 내자. 홈을 내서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딱 하고. 그랬을 때 얘는 눌릴 때 흔들림도 없고요. 그리고 이 원이 최대한 넓어집니다. 왜? 필요 없는 옆에 홈을 냈기 때문에. 이게 제 특허입니다. 앞으로 이런 제품이 시중에 아마 돌아다니면 아, MK에서 개발한 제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제가 세면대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을 드리면서 아까 에스트랩 만들어 주는 거, 밑에 밀봉하는 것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냄새 차단까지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용하시면 누구보다 편하게 세면대를 완벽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감사드립니다.